자, 918번 보도록 해볼게요. Fx가 x제곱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2까지 xft dt 0부터 1까지 ft dt 이렇게 됩니다. 여기 있는 건 꺼낼 수 있죠. 이 0부터 2까지 ft dt를 이렇게 상수라고 생각하고 0부터 1까지 ft dt도 마찬가지로 상수라고 취급해서 얘를 a, 얘를 b라고 취급하겠습니다. 그런 고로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죠. 이때 a는 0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를 적분한 거죠. 맞아요? 그렇게 써 있으니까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a x제곱 더하기 2분의 b x를 0과 2를 대입하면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그냥 bx죠? 안 돼! 2 대입하면 3분의 8 마이너스 2a 더하기 2b 그게 a다. 자, 두 번째 b라는 애는 integral 0부터 1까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dx고요. 그냥 똑같죠? 3분의 1 x세제곱 2분의 ax제곱 더하기 bx에 0과 1 계산해주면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를 비교해주면 여기부터 연산해주면 2분의 a는 3분의 1 이거 하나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3a는 3분의 8 더하기 2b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됩니다. 맞아요? 자, 그래서 a는 3분의 2가 되고요. 그리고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런 고로 fx는 x제곱 잠깐만,
B가 마이너스 1이 아닌 것 같아요.
얘가 3분의 2, 2 마이너스 3분의 1인가요? 네, 이렇게 되겠네요. 3분의 2x 마이너스 빼기 3분의 1. 그래서 f1은 얼마? 이것도 틀렸는데.
잠깐만. A가 3분의 2 맞죠? 이거 2죠? 그럼 얘가 2고 2 더하기 3분의 8. 그럼 이거 마이너스 3분의 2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. 이러면 F1 0 뜨는데? 그럼 안 되는데. 첫 문제부터 뭔가 잘못 썼나 내가? 0부터 2까지 잘 썼고, 0부터 1까지 잘 썼고요. A라고 썼고요. B라고 썼고요. A는 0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dx 3분의 1 x제곱 3분의 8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b 2분의 a는 아닌데 2분의 a는 3분의 1. 그래서 a가 3분의 2 이거 맞고요. A가 3분의 2면 얘 이렇게 넘기면 3a는 3분의 8 더하기 2b 3a는 2 2는 3분의 8 더하기 2b b는 마이너스 3분의 1. 이거 답을 잘못 적었나? 답 얼마로 돼 있니?
3번이라고 해요.
3이라고 돼 있지. 뭐 잘못했냐?
근데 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이 답이. 0은 F1 0은 맞는데 답이 3번이라 돼 있어요.
3번?
네.
네 것도 그래?
네.
이건 못한가 보네. 뭐 수정하겠지 뭐. 네. 그렇답니다. 뭐 잘못 구한 줄 알았네요. 아무리 계산해도 틀린 게 없어서 이상하다 했는데 이거는 답을 수정, 그쵸? 답을 수정하자. 이렇게까지. 932번으로 넘어가자. <clears throat> Fx라는 애가 0부터 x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 빼기 3 dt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달랍니다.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f prime x라는 애는 이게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3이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1과 3에서 극값을 갖습니다. 그렇죠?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이 형태가 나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분 한번 하고 그리고 대입한 값 0 대입하면 0이다 이걸 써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0, 0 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돼요. 이거는 그냥 직접 계산하는 게 나아요. 아, 이걸 직접 식을 쓰는 게 맞다는 거죠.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이렇게 쓰면 되고요. F0은 0이기 때문에 그냥 안 쓰면 되고요. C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, 3분의 5가 되겠고요. 3 대입하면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이렇게 됩니다. 얘가 극대값 A, 극소값 B라서 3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라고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아이고야. 자, 이어서 빠진다고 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43번 보겠습니다. 오늘 진도 조금만 나가자. 조금만 나갑시다. 그럼 너 심심하니까 넌 문제를 따로 <laughs> 줄게. 괜찮아? 맞지? 1부터 4까지 y는 ft가 있을 때 문제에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가 2라 했어요. 이게 뭔 말이냐면 여기가 2라는 거야. 그러면은 이어서 integral 1부터 4까지 ft dt가 뭔 말이냐면 여기에요. 여기 정적분이 마이너스 6이라는 거죠. 그쵸? 자, 근데 최대란 이게 내가 0부터 x까지 ft dt라고 했을 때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해달라는 거잖아. 그쵸? 근데 정적분은 0부터의 함수값 합이지. 플러스가 쌓여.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죠? 그 플러스 값이. 그러다 어느 순간 0이 되고 다시 마이너스가 돼요. 그쵸? 그럼 최대라는 것은 뭔 말이에요?
플러스끼리의 합이잖아. 그치? 그래서 x가 1일 때 얼마? 2라는 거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마이너스가 최대한 많아야겠지. 마이너스가 최대한 많을 때가 언제야? 4까지죠. X가 4일 때고요. 잠깐, 근데 x가 4라는 거는 0부터 4까지잖아. 문제에서 제시된 건 뭐라고 써있어? 1부터 4까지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0부터 1과 1부터 4를 더한 값, 즉 마이너스 4가 최소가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이해가요? 그래서 뭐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우리가 수열에서 이런 비슷한 거 했어요. 그쵸? 수열에서 비슷한 거 했었고 그 아이디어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. 그래서 정적분이라는 것이 부호 달린 넓이라고 인식을 해야 된다. 그게 이제 핵심적인 주제라는 거죠. 부호 달린 넓이. 947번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integral 1-h1 플러스 a 반대네. 1-2h1 플러스 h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 dx가 됩니다. 이 말이 뭔 말이냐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arge f를 하나 가져와서 잠깐만, 이거 말썽이네. Large f1 더하기 h 빼기 large f1 마이너스 2h고요. 이거 뭐라고 쓰기로 했냐면 3 large f prime 1 이렇게 쓰기로 했죠. 맞아요? 기억 잘 안 나요? 뭐 얘를 미분해서 0 대입했다라고 해도 되는데 0분의 0꼴은 다 미분이야. 그러지 않은 꼴은 없어요. 우리가 미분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요령을 부렸던 것 뿐이지 0분이 0꼴은 다 미분이다. 뭐 아이디어를 가져오면 h분의 large f1 더하기 h 빼기 large f1 마이너스 large f1 마이너스 2h 플러스 large f1 이런 식으로 바꾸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arge f1 더하기 h 빼기 large f1 마이너스 h분의 large f1 마이너스 2h 빼기 large f1인데 여기랑 여기랑 다르죠? 그래요? 그래서 어떻게 해요? 마이너스 2를 곱해줍니다. 그럼 플러스 2가 되겠죠. 오케이. 그래서 large f prime 1, large f prime 1에다가 2 곱했으니까 3 large f prime 1, 즉 뭐야? 3f1. 오케이? 이런 원리가 되는 거죠. 3f1이고요. 그럼 여기 있는 게 f인 거잖아. 1 대입하면 얼마예요? A. 3a. 그게 1. A는 3분의 1.
이와 같이 되겠습니다. 951번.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에 대해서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x 세제곱까지 ft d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뭔 말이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세제곱 맞니 근데? 뭐 좀 흐려서. 자, 그러면 얘를 large fx 세제곱 그리고 large f 마이너스 1인데, 자, 미분이 되는 0분의 0꼴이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요 형태랑 이게 다르잖아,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해줘요? X세제곱 빼기 마이너스 1, 즉 x세제곱 더하기 1로 바꿔줍니다. 그럼 무슨 일이 생기죠? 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이라는 게 사실 곱해줘야지 얘가 되죠. 그래요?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간단해요. 그냥 large f prime 마이너스 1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? 3 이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저기 어디냐? 수학 2, 아니 수학 2가 아니죠. 미안해요. 공통수학 아니다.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저기 미분 계수의 정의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봤던 표현을 가져온 거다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large f prime 마이너스 1은 3에다가 여기 f죠. 3f1이 마이너스 1이고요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일, 마3, 마일, 마 플러스 1, 마3, 마이너스 9가 답이겠네요. 이어서 953번 보면서 숙제에 대한 질의응답은 마무리 짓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잠시 쉬었다가 시험을 보죠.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똑같죠? 그냥 large fx 빼기 large f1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large f prime 1이고요. 이 속에 있는 거에다 1 대입하는 거라서 그냥 k-1입니다. 이거 뭐야? 등차 수열이잖아. 그쵸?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첫 항 더하기 막항 곱하기 개수라서 얼마? 45가 되죠. 다.